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스마트 중독자님 십칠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랩 찌새끼입니다. 자, 일단은 노래가 어, 일단 이번 신행템과 관련이 있어서 마침 방탄소년단의 노래가 있길래 틀어봤습니다. 자, 오늘 나온 신행템 이름이 점프 건설 장비예요. 점핑 건설 장비. 자, 건물 세 개 건설 시 팔십 퍼센트 확률로 제자리 이동 이 회, 로건 이 회용 팔십 퍼센트 로건입니다. 내 지역 도착 시 사십이 퍼센트 확률로 통행료 두 배 적용 후 내 지역 순간이동. 그러니까 이거는 비눗방울 생성을 능력이 빠진 버블 슈즈라고 보면 됩니다. 버블 슈즈와 회용 로건이 합쳐진 거죠.
오지고지리 고님 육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자, 아무튼 그러면요, 이거를 뽑아야 되는데 어, 자하랑 방식은 똑같습니다. 자하랑 방식은 똑같아요. 이렇게 해서 어, 일, 이, 삼, 사 날개를 획득 시 어, 점핑 건설 장비 포함 하포 선택 박스를 주고요. 이 선택 박스에는 점핑 건장, 철바, 스타운, 아초 중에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음, 괜찮죠? 선택할 수가 있는 거. 자, 그래서 일단은요, 제가 어, 선물함에 있는 별사, 아, 저거 뭐야, 프리미엄 뽑기부터 다 한번 까보고 진행을 할 건데요. 이번에 저는 일단 삼만 원밖에 현질 안 했습니다. 왜냐, 자하 때 어, 결제 보너스를 많이 많이 쟁여놨거든요. 예, 그래서 일단은 삼만 원만 했고 총 과금액은 일억 천백삼만 원입니다. 자, 숫자 날개 뽑기권 일 번. 아, 천백삼만 원이 아니라 천십삼만 원이군요. 어, 야, 이번에 보관함 진짜 부족한 이벤트다. 야, 왜 얘네들은 맨날 그 템은 출시하면서 보관함은 안 늘려주냐? 이해가 안 돼, 진짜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뭐 아쉬운 대로 이 중증 그리고 천비방 좀 팔도록 하고요. 자, 어쩔 수 없습니다. 전자증, 예, 좀 되팔기를 좀 할게요. 예, 너무 많아가지고요. 네, 어쩔 수가 없어요. 그죠? 자, 전자증 팔았고, 예, 자, 가자. 자, 이러면 이제 또 완성을 시켜줘야 되는데요. 자, 좋습니다. 인기 열다섯 종 뽑기 오픈을 좀 할게요. 탱크램, 강력 여덟 종도 전차발. 자, 그러면 이제 또 저걸 오픈했으니까 계정당 일 회에 한해서 선택 박스를 주죠. 랜덤 박스와 선택 박스. 자, 일단 이거는 선택 박스니까 맨 마지막에 고르고요. 일단 요거부터 가볼게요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중 과연 뭐가 나올지? 이 번, 이 번이 나왔습니다. 요번에 삼 번하고 사 번이 좀 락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요. 자, 일단은 슈퍼 뽑기에서 일 번 나올 확률이 제일 높네요. 그리고 이 번이 그 다음이고 삼 번이 그 다음이고 사 번이 제일 낮네요. 어, 푸뽑에서는 일 번이 영 점 이사 퍼센트, 이 번이 영 점 영팔 퍼센트, 삼 번이 영 점 영오 퍼센트. 아, 숫자가 높을수록 낮을, 나올 확률이 낮네. 그럼 사 번이 제일 안 나오는 거네. 어, 그렇구만. 자, 그러면 일단 저는 마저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이번 낙은 삼, 사 번이에요. 둘 중 하나만 먹으면 성공이에요. 그렇죠. 왜냐면 선택 큐브가 있으니까 어, 삼 번이 나오면 사 번 골라주면 되고 사 번이 먼저 나오면 삼 번 골라주면 되고 약간 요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는 거죠. 이 번도 은근히 복병인 것 같아요, 랩대님. 이 번이요? 그래요?
자, 어디 보자. 강풀초! 행트램. 자, 슈퍼 프리미엄 뽑기 해볼게요. 이번에 그 골드로 패키지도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거 뭐 구매 못하겠어요. 보관함 까서 열 개짜리 까고 또 선물함 가서 왔다 갔다 하기 힘들 것 같아요. 일단 거르도록 하고. 자, 갑니다. 짜라라라라라 예스네요!
오늘 개타당 오십 개.
일 번. 자, 일 번 나왔고요. 좋습니다. 이제 그러면은 삼 번과 사 번만 나오면 되는 거죠? 삼 번과 사 번. 좋아. 가보자고. 짜라라라라라 짜라라. 일 번. 아, 야, 일 번. 일 번이 저기서 나오네. 자. 자, 십 점 일단 채웠습니다. 오케이. 응? 야, 넷마블에 약시하냐? 왜 그걸 여기다 놔? 이 새끼들 위치 바꿔놓은 거 봐라. 혹시 저랑 똑같이 실수하신 분? <laughs> 저요. 와, 여러분, 뭔지, 뭔 말인지 아시죠? 평소에는 맨 밑에다 놓거든요. 새끼들 봐라. 자, 가자.
랩돼님 오늘도 잘 생기셨네요.
이 번. 자, 역시나 또 이 번 날개가 나왔습니다. 일 번에, 일 번, 이 번만 계속해서 중복으로 나오네요. 요번 이벤트는 삼, 사 번 중에 하나만 먹으면 끝이라고 봐야 되는구나. 랩돼님 차라리 그것보다 천이백 원짜리 패키지 단계별로 있는 게, 파는 게, 사는 게 차라리 빨라요. 아, 그거요? 저 방송할 때 맨날 준비해 옵니다. 이미 다 구매를 한 상태에서 방송을 킨 거예요. 그리고 선물함 깔 때 같이 깠고요. 십 번 나와야 돼, 십 번. 야, 또 일 번 날개 또 나오네. 십 번이 나와야 일단은 한번 더 뽑기를 깔 수가 있거든요. 확실히 여러분들 카드 진행했을 때 난이도보다는 확실히 좀 높은 것 같습니다. 난이도 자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렇죠! 십 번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어, 이 끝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이제 그러면은 최강 여덟 종 오픈을 할 수가 있게 됐고, 최강 여덟 종에서 자, 까면은 또 주죠. 랜덤 뽑기를. 좋습니다. 여기서 삼 번하고 사 번 중에 하나 나오면은 저는 성공입니다. 자, 확률 몇이? 카드는 어, 전부 다 사분의 일씩 동일했는데 이 새끼들 봐라. 일, 이 번을 확률이 칠십육 퍼센트, 삼, 사 번을 이십사 퍼센트. 이 새끼들 봐라. 진짜 웃기는 새끼들이네. 자하 쉽게 풀었다고 또 유저들 또 좋아할 땐 어, 저기, 야, 캥템에서 이렇게 또 통수를 쳐버리네. 예. 어, 카드 확률은 여러분들 보세요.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카드 확률은 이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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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오. 와, 넷마블 정신 차렸구나. 제가 이 얘기를 한 지가 삼 일밖에 안 지났습니다. 야, 삼 일밖에 안 지났는데 바로 이렇게. 진짜 웃기는 새끼들이다. 너네들은 진짜 노답이다. 어? 자, 삼, 사 번 안 나오면은 굉장히 어, 큰일 날 것 같은데요. 갑니다! 자, 과연 삼, 사 번 나오나요? 따이! 조졌다. 아, 일단은 보관함도 꽉 차가지고 참 이게 진행하기가 좀 힘드네. 자, 가자. 일단은 슈퍼 뽑기에서 나오길 바래야지.
아우, 더럽게 안 나오고. 결보요? 이번에 결보 되게 구데기인데? 예, 이번에 결보 구데기고요. 여기 숫자 오십이 날개 뽑기권 이게 왜 구데기냐면요, 날개 삼 번, 사 번 나올 확률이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, 그러니까 요번 이벤트는 결보 쓰는 이벤트는 아닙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쉽지 않네. 행템도 좀 뭐랄까 카드랑 가격이 똑같으면 판매할 맛이 나겠거든요. 행템은 좀 판매하는 또 비용이 또 많이 저렴하죠. 카드는 S 한 장당 오만 원인데 얘는 오천 원. 삼, 사 번을 얻으면 확정이라고 볼 수 있나요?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삼, 사 번이 있으면 확실히 좀 더 쉬울 것 같긴 해요. 어, 좀 더 남들보다 쉽게 저격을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짜라라라라라 빠라라. 야, 또 이 번이야. 음... 또 이 번이야. 저는 어, 굉장히 좀 뭐랄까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. 자하는 확실히 뿌렸어요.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유튜브 영상 열여섯 명 스케줄 전원 성공. 그 다, 말 그대로 뭐 다이아 영 개, 어, 별사탕만 쓰고 먹고 선물함에 모아둔 카드팩으로 먹은 사람들 많았는데, 그런 분들이 어, 나 이벤트가 방식이 똑같네? 템도 해야지 했다가 망해가지고 또 기분 좋았다가 또 확 나빠질 수가 있어서 그러다가 또 접는 거야, 사람들은. 그죠? 음, 접는데 뭐 별 이유 없어요. 어, 뭐마다 기분 나쁘면 접는 거예요. 엄마분이 좀 요번 이벤트는 좀 실수했다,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다고 전 생각해요. 음, 실수했다. 그 앞서 앞전의 이벤트는 어, 약간 그 속임수였고, 이게 진짜 어, 매출을 올리기 위한 그런 방법인 것 같다. 뭐야, 방금 뭐가 나왔냐? 테바가 왜 나오냐? 어, 이를, 자, 마일리지 십 점. 테바 나올 확률 몇 프로죠? 마일리지가 인기 행템 열다섯 종이거든요? 영 점 일오 퍼센트? 좋다. 영 점 일오 퍼센트에도 당첨됐는데 삼, 사 번 노려보자! 좋습니다. 이거에도 당첨됐는데 여러분들, 그죠?
A few moments later.
짜라라라라 빼라라. 이야, 또 이 번이야. <laughs> 아, 야, 어떻게 된 게 또 이 번이냐? 야, 진짜 여러분들, 어, 이번에 사 번 정말 더럽게 안 나오네요. 아우, 야, 이거. 자, 강력 여독종 아까 까다 못 갔죠? 네, 오픈을 그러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! 강불초! 원마코, 전차팔, 강불초. 우와! 이야, 정불중 좋았어. 사르찰라. 오케이. 가자. 좋았어. 자, 일단 하나 건졌어. 자, 결, 저거로. 저거, 저, 요 결보가 한 이만 원치 될 겁니다. 저걸로 먹었네요. 근데 중요한 건 신행템 저격을 해야 되는데, 어, 신행템 저격을 아직 못했다는 점이죠. 이제는 그럼 여러분들 결보도 다, 아, 결보는 어차피 써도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이제 그러면은 추가 현질 각인가요? 왜냐면은 이 삼 퍼센트 확률을 믿고 이걸 까는 건 진짜 좀 오반 것 같지, 그지? 자, 추가 현질 갑니다! 네, 결보는 더 그, 뭐랄까 좀 더 괜찮은 이벤트 때 쓰도록 할게요. 결보는 지금은 제가 볼 땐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 결보 쓰는 거 좀 오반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가볍게 이십이만 원 현질을 했습니다.
아하, 랩돼님 신행템 저격하려면 난이도가 어느 정도예요? 별포도 쓰리양 있는데.
난이도 쉽지 않습니다. 음, 난이도 쉽지 않아요. 자, 오케이, 그럼 가보자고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총 과금액에 좀 변화가 생겨났죠? 자, 총 과금액 일억 삼십오만 원이 됐습니다. 일억 삼십오만 원.
별포로도요? 유후 망한 건가? 유후.
자, 다이아 코인들 일단은 어차피 받아도 어차피 얘네 뭐 그냥 킵을 해놓을 거고 모아두기만 할 거니까요. 얘네들은 일단은 냅두는 거고. 야, 근데 이 삼천 개로 될까? 그래봤자 슈퍼행뽑 세 번이잖아. 한번 가보자. S다! 삼, 사 번! 아이고, S 그래! 에이, 한 번 더! 따이! 또 일 번이네. 이야, 진짜 안 나온다. 야, 넷마블이 자하 뿌린 이유를 알겠다. 야, 당근인 줄 알았던 이벤트인데 엄청나게 채찍질을 해야 되네요. 야, 장난 아닙니다, 진짜로. 아, 안 나왔어. 이번에 어, 제 방송 열혈 부회장이죠. 세영님도 백삼십 쓰시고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. 굉장히 어려운 이벤트예요. 결포 킵이 맞겠지? 근데 하도 다이아에서 안 나오니까 결포를 한 조금만 써볼까 싶기도 하고, 한 두 번만 쓸게요. 일단 두 번만. 아, 이거 봐. 오! 빛이 떴다는 거는 A뿔만 아니면 좋을 것 같... 에이, 결보는 아니야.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만 결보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결보는 아닌 것 같고요. 네, 결보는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저거는 다음에 더 좋은 이벤트 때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쓰는 거는 거의 거의 뭐 그냥 땅바닥에 버리는 수준의 그런 거고요. 자, 선물함에 있는 제 강력 여덟 종이랑 최강 여덟 종 한번 오픈해 볼 건데요. 쉬운 이벤트 아닙니다. 물론 뭐 사람마다 다를 순 있는데 이번 이벤트 어, 자하 때 난이도랑 비슷하겠구나 생각하시면은 경기도 오산입니다. 정말 어렵습니다. 자, 최강 여덟 종 나갑니다! 우와! 야, 쌀을 잘라! 와, 이거 철바 나올 확률 몇 프로인데 이거? 잠시만요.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 점 육칠 퍼센트. 야, 굉장히 낮은 확률이었습니다. 좋았어요! 중복이지만 철바는 축배 충분히 들만하지? 좋아! 어우, 야, 이번에 근데 최강 여덟 종 이런 데에선 신행템은 안 나오네, 아쉬운 거는. 자, 최강 여덟 종 다시 한번 가볼게요. 독드론은 중복이고. 요거 별사탕으로 쓸만한 건 없죠? 어, 별사탕으로 사는 건 없네요.
없고, 아초랑 신행템 중에 고르라고 하면은 뭘 골라야 될까요? 홈초 있으시면 신행템 먼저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홈초도 없으시면은 로건 홈초 둘 다 없다. 그러면 이제 많이 고민이 좀 되긴 하겠는데요. 자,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제가 사실 신행템 노리는 게 딱 하나밖에 없어서 그렇지 지금까지 제가 지금 얼마 썼습니까? 이십오만 원 썼거든요. 철바 먹었고 정불증 먹고 테바 먹었으면 이거 솔직히 솔직히 이득입니다. 신행템만 안 나오고 있어요. 짜증나게. 어, 일단 이 템들 다 반납하고 신행템 하나만 받으면 되는데 저는 음, 야, 제가 이것만큼은 네, 이용 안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입금만 하고 예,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십만 원어치 네 개죠, 네 개. 야, 넷마블 이번에 저기 또 매출 좀 올라가겠네. 이렇게 이벤트가 창렬이라서. 매출은 오르고 유저 수는 감소하고. 그죠? 자, 일단 여러분들 또 이제 제가 사십사만 원어치를 질러서 총 과금액은 또 달라졌죠? 네. 일억 천삼십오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이 됐네요. 일억 천칠십오만 원. 와, 이분, 야, 개쩌는데? 일, 이, 삼, 사 그냥 겹치지도 않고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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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이야, 이런 분들이 이번 이벤트의 축계정이죠. 다이아 얼마 쓰지도 않으셨을 거예요. 그죠? 오우야. 야, 나도 좀 이래야 되는데 사진 보고 저도 좀 기 좀 받아가겠습니다. 물론 뭐 전자파밖에 더 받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기 좀 받아가고 싶네요. 오, 좋습니다. 사 번. 야, 이 계정이 저기 네!
다들 이벤트 화이팅 하세요.
야야! 야야! 길상님! 이야! 아! 와! 아유, 길상님 안 그러셔도 되는데, 아이고, 어, 야, 어, 야, 길상님 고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이야, 이야, 길상님, 오, 자, 이렇게 되면 제가 이번에 지금 육십, 육십만 원을 현질했는데, 그거를 다 메꿔주시고도, 네, 남는, 어, 배, 세 배나 남는 그런 돈이죠. 어우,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근데 중요한 건 길상님이 이렇게 주신 거 다 오늘 이번 이벤트 실패해서 계속 현질하고 꼬라박을까봐 겁이 나네요. 넷마블 놈들한테 돈 저기 많이 쓰면 안 되는데, 예, 컨텐츠로 딱 뽑으면은 딱 킵해야 되는데. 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, 길상님. 결제 안 끝났어요. 구글에 문제 생겼대. 십만 원어치만 했고, 나머지 삼십만 원은 구글에 문제 생겨서 안 된대. 아유, 사장님 이러면 제가 대리결제를 어떻게 저기요 홍보를 하겠습니까? 진짜로 좀 믿고 저기 저기 구매해 주시는 분들 저기 홍보하는데 이러면 안 되죠. 야, 그럼 근데 이제 십만 원으로 뭘 하냐? 이거 뭐 저기 슈퍼행뽑 한 번 까면 끝인데? 한 번만에 나오길 바라야겠지? 자, 강력이랑 최강행템들 한 번씩 까볼게요.
와! 오늘 강력 왜 이래 이거 최강 왜 이래? 자, 여기에서 차건이 나올 확률은요, 어, 오 퍼센트, 오 퍼센트입니다. 오늘 지금 다른 건 다 별론데 결보가 지금 캐리하네요. 결보가 어, 캐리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요, 지금 신행템 빼고는 다 먹고 있습니다. 차건, 정불증, 철바, 테바, 신행템 빼고는 다 못 먹, 다 못 먹고 있죠? 뭐야, 방금 사장님 연락 왔어. 문제 해결했대. 충전할 수 있다는데? 어, 사장님이 좀만 기다려달라고 하십니다. 알겠습니다. 구글에서 문제가 태, 생겨버리면은 사장님도 어쩔 수가 없다네요. 완료됐답니다, 여러분들. 뭐야, 왜 이렇게 빠르셔? 이번엔 이 분 만에 됐네? 좋습니다, 사장님. 뭐야, 이번엔 이 분 만에 됐어요? 자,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나머지, 어, 결제가 안 된, 어, 삼십만 원 어치가 들어왔는지. 자, 다이아코인이 다섯 개가 세 개가 있어야 되거든요. 열다섯 개가 있어야 되는데. 네, 일단 열다섯 개 정상적으로 확인됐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다? 여기 오천 다이아에서 안 나오면은 답이 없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좀 나와라, 제발 좀! 내가 볼 때 이거 여기 안 나오면 답이 안 나오. 야, 이거. 그렇지! 아이! 아이! 자, 일단은 지금 굉장히, 어, 초유의 비상사태입니다. 어, 비상사태죠? 그렇지! 지금 나올 각이다! 뽀로로의 브라자 됐어요. 조졌다. 오, 개답 없는데, 진짜? 야, 이거. 야, 템들 그냥 막, <laughs> 신행템만 빼곤 다 먹네. 홈초까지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어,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음? 나는 신행템만 하면 되는데 말이야. 에? 네, 삼 번, 사 번 진짜 더럽게 안 나옵니다. 야, 정말 안 나옵니다. 와, 진짜. 이렇게까지 어려울 줄은 몰랐는데요. 어우, 장난 아닙니다. 와, 또 나왔어, 차건 진짜. 좋은 거 신행템 빼고만 다 나와, 지금. 어? 와, 나 미치겠네, 진짜. 이래서 더 미, 밉네. 차라리 아예 안 나오면 이번 이벤트 개창렬이구나 하고 쌍욕 때려받고 시청자분들한테 절대 참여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한마디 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왜 신행템만 안 나오는 거야? 나한테 필요한 건 신행템인데. 나와라, 진짜 제발. 아이고. 또 홈초 또 나왔어. 야, 홈초 또 나옵니다, 여러분들. 그냥 예, 희한하죠, 희한하죠? 백 개짜리 뽑으세요. 백 개짜리요? 백 개짜리에서도 나오긴 하는데 잘 안 나오지 않을까요? 어, 백 개짜리 괜찮을라나? 슈펌 너무 창렬이야. 백 개짜리 하자. 백 개짜리요? 해볼까요? 한번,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저는 무슨 뭐, 모든 가릴 처지가 아닌 것 같, 같으니까요. 음, 글쎄요, 여러분들. 백 개짜리도 뭐, 썩, 뭐, 그죠? 어, 썩 뭐 엄청 뭐 시원하진 않은데요. 드바까지 나오고 환장하겠네 진짜. 야, 로나 그 단어가 여기 이번 이벤트에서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다. 꿈에도 진짜로. 어? 야, 꿈에도 몰랐는데요. 별보 한 두 번만 써볼까?
오! 아이. 오! 오! 아이, 아이씨. 지금까지 제가 얼마를 썼냐면요, 육십오만 원 썼습니다. 육십오만 원. 이제 여기서 추가 현질을 하게 되면은 땅건장 기록은 이제 깨지는 거죠. 비탈 되팔기 한번 가자고. 현재 제가 보장 비탈의 보조비 강탈인데요. 아, 이건 앞만 봐도 아닌 것 같은데. 네, 강탈이라서 물론 뭐 흑염용 반지를 더 좋긴 좋지만 아직 제가 비탈이 하나밖에 없어요. 흑염용 반지 하나, 비탈 하나. 혹시라도 뭐 듀얼 어, 컨트롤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기면은 하나는 비탈 끼고 하나는 흑염용 반지 껴줘야 돼서 일단은 저거를 대파는 건 좀 더 보류를 좀 하도록 하고요. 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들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결보를 조금 더 써라고요. 결보가 이번에 진짜 너무 구데기긴 해요. 진짜로 정말 구데기라서 한 두 번만 더 까볼게요. 그러면 S 자체가 어, 나올 확률이 좀 낮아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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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이야! 이야! 나왔습니다. 결보에서 나왔습니다. 세레첼라! 이야! 이야! 후! 우와, 결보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이번 이벤트 결보를 더더욱 믿을 수 없었던 이유가 확률표를 보면은 이거, 이 확률표를 보면 결보 깔 마음이 사라지거든요. 삼, 사 번 나올 확률은 일 점 오 퍼센트 각각 일 점 오 퍼센트씩 합쳐서 삼 퍼센트입니다. 안 나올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란 말이죠. 그러니까 이거는 이 확률표를 보고 나선 결보를 깔 마음이 별로 안 생기는데, 야, 이거 진짜 나온 건 정말 기적 같은 일, 주작 같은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, 예, 선택, 어, 박스에서 삼 번 골라주면 되겠죠? 됐습니다. 아이고. 아, 그리고 아까 결보, 니 계정에서 까세요 라고 제가 시청자분한테 한 분한테 말씀드렸는데, 그분께, 그분께 사과드리겠습니다.
저도 결보로 성공했어요. 삼 번만 두 개 나옴. 결보 표기 확률보다 잘 나와요.
죄송해요.
축하.
예, 저도 결국 결보로 먹네요. 자, 삼 번. 오케이! 이 상태에서 바로 고르면 돼? 좋아. 자, 점건, 돼지꼬리 건장. 오케이. 돼지꼬리 건장 일단 받았고, 풀강을 바로 때려야죠. 어우, 결보로 먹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요. 고 대출. 일단 대출해서 킵할게요. 요번에 너무 많이 써서 영비까지 지르긴 좀 싫습니다. 아, 넷마블한테 좀, 예, 반성하라는 의미에서 저기 영비 현질은 자제를 좀 할게요. 일단 대충 들고 다닐 수 있게 대출업이면은 뭐, 어, 대출 그냥 대충 들고 다니기엔 뭐 충분한 것 같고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저 오늘 육십오만 원 쓰고, 어, 뽑은 것들 총 정리하겠습니다. 일단은 점핑 건설 장비, 줄여서 점건 혹은 돼지꼬리 건장. 자, 차건, 홈초, 차건 하나 더, 철바, 어, 정불증, 자, 테바. 그리고 제가 아까 홈초 재료를 쓴 거 하나 있거든요. 홈초 하나 더 먹었어요. 그러면은 홈초 둘, 차건 둘, 저 철바 하나, 테바 하나, 정불증 하나, 어, 돼지꼬리 하나, 드바도 아까 두 개인가 먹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보기엔 어떻습니까? 나는 육십오만 원 쓰고 얘네들 먹을 수 있다면 현질할 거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 유튜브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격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